안녕하세요. 영혼의승부사 바람의 파이터 급시우입니다. 구월 십이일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일 점 오사 퍼센트 급등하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장 초반부터 강한 갭상승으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던 코스피는 결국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펼치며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삼천삼백구십오 점 오사 포인트로 마감을 하며 투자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최근 사십여일간 이어져온 증시 침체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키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오늘 코스피 급등의 주요 원인으로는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했습니다. 먼저 글로벌 증시의 훈풍이 국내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다우존스, 나스닥 등 주요 지수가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분위기가 국내 증시로 이어져 투자 심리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고용지표의 부진이 오히려 위험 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둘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급등을 하면서 삼성전자가 이 점 칠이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칠 퍼센트 상승을 하는 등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테슬라의 강세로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일 점 오칠 퍼센트 강세 마감이 되었습니다. 셋째, 외국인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순매수세가 유입된 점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동안 구월 선물에서 관망세를 유지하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십이월 선물이 거래되는 첫날에 현물에서 일조 오천칠백사십억 원의 대규모 매수를 단행했고 기관들도 칠천삼백팔억의 현물 매수를 단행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대단했죠. 한국 증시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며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섰습니다. 한국 경제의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한 외국인들의 긍정적인 시각을 보여주는 것으로 향후 증시 상승 랠리를 더욱 견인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십이월 선물은 오늘 첫 거래일을 맞이해서 외국인의 이천이백십구억 원의 매수와 프로그램의 칠천이백억 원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이 점 일 퍼센트 강력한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번 코스피 급등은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으로 치부하기 어렵습니다. 몇 가지 긍정적인 시그널에 주목하고 있는데, 먼저 기업들의 실적 개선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도체, 아이티, 자동차 등 주요 산업 분야에서 긍정적인 성장 모멘텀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수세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 증시의 valuation 매력이 부각되면서 외국인 자금 유입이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 이재명 정부의 적극적인 경제 활성화 정책이 시행될 경우 증시 상승에 더욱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정부는 기업 투자를 유도하고 일자리를 창출하며 경제 전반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정부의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겠다는 의지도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변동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단기적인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고 공매도에 노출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빚으로 투자를 하는 신용투자가 늘어나는 것도 부담입니다. 이번 코스피 급등은 한국 경제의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활황은 기업들의 투자와 고용을 늘리고 경제 성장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투자 심리는 소비 심리를 개선하고 내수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정부의 적극적인 정책 지원과 기업들의 혁신 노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또한 투자자들의 합리적인 판단과 장기적인 안목 역시 중요합니다. 건전한 투자 문화를 조성하고 시장의 투명성을 확보하는 것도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중요한 과제입니다. 오늘 증시를 뜨겁게 달군 코스피 급등 소식, 앞으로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 누구도 섣부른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이제는 valuation 부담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주말 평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급시우의 주식여행은 언제나 향기롭습니다.